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은 스타리아 투어러 구인승 차량이고요. 투어러 구인승 차주님들은 아시겠지만 얘가 불편한 점이, 크게 불편한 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삼삼삼으로 돼 있어서 이제 삼 열 시트, 맨 뒤에 있는 시트가 뒤에 짐은 많이 싣게 돼 있는데 시트 전체가 뒤로 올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레일 연장을 많이 찾으시는데, 요 레일 연장은 보통 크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이제 야매로 요 양 끝에, 왼쪽이랑 오른쪽 끝에 있는 두 개만 연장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, 에프엠대로 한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레일을 네 개를 다 연장을 해서 해야 얘가 이제 큰 사고가 났을 때 이제 시트를 잡아주는 힘이 충분히 하거든요. 그것 때문에 현대에서도 처음부터 이렇게 레일 네 개로 장착을 해 놓은 거예요. 지금 보시면 이게 순정이랑 별 차이 없어 보이지만 이게 지금 레일 작업을 되게 많이 한 거예요. 하나는 이제 삼 열을 뒤로 연장을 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삼 열을 앞으로도 많이 갈 수 있게 앞쪽으로도 연장을 했어요. 그리고 이 열을 뒤로 연장을 해서, 원래 보시면 이제 순정 레일 같은 경우는 한 여기 정도, 여기 한 요 정도밖에 못 가는데 뒤로 더 연장을 해서 뒤로 더 많이 갈 수 있고요. 그리고 투어러 같은 경우는 앞쪽에서 시트가 고정이 안 돼요. 왜냐면 삼 열에 이제 사람이 타고 내릴 때 이 열 시트를 앞으로 밀고 타야 되기 때문에 앞쪽에서 아예 일부러 안 걸리게 해놨거든요. 근데 그게 의외로 사용하다 보면 되게 불편해요. 그래서 앞쪽에도 이제 레일 가공을 해서 앞쪽에서도 시트가 다 걸릴 수 있게 해도 작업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footrest 때문에 이게 이 열을 뒤로 연장 작업을 한 건데, 요 footrest 장착을 한다 그러면 뭐 그냥 장착만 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. 근데 얘만 장착을 하면 뒤에 사람이 앉았을 때 다리를 뻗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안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열을 연장을 해줘야지. 투어러든지 라운지든지 뒤열을 연-, 뒤로 이 열 시트를 연장을 해줘야 충분히 이렇게 발 뻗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. 요 footrest는 수동으로 기능하는 거고요. 굳이 전동까지 필요 없어요. 얘를 이제 원하는 각도에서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원하는 각도에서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보통은 밑으로 내려놓거나 위로 올려놓거나 두 가지 각도만 사용하고 중간 각도는 거의 사용은 안 하세요. 근데 요 작업을 하려 그러면 이 열 연장은 거의 필수나 마찬가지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. 시트 올리고 다시 한번 동영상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